이번 영상은 카카오톡 챗봇 스킬 기초편의 A/S tutorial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문제는 봇테스트 및 서버 작동 시 오류가 발생했다고 표시되는 경우, 그리고 서버에서 오류, 에러코드 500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본 문제의 원인은 카카오톡 챗봇 엔진이 업데이트됨에 따라 챗봇이 돌려주는 데이터의 내용이 달라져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전에는 날짜 entity, 날짜 부분에 대한 겁니다. 날짜 entity에 대해 년, 월, 일과 같이 요소로 나누어 데이터를 전송해 주었지만 업데이트된 버전은 날짜에 해당하는 부분의 원본 문자열을 전송해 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이전에는 8월 11일 요일을 알려줘 라는 발화에 대해 연, 월, 일 단위로 나누어졌다면 8월 11일 이렇게 말이에요. 업데이트된 버전에서는 그냥 8월 11일이라는 문자열을 보내주는 식입니다. 참고로 현재 시점에서 생성되는 모든 챗봇은 업데이트된 버전으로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전 버전의 챗봇을 생성하실 수는 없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은 우리 스킬 서버에서 원본 문자열을 분석해 연, 월, 일을 추출해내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전에는 카카오톡 서버에서 연, 월, 일을 추출해 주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직접 해야 하고 그것을 이번 영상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자열을 분석해 연, 월, 일을 추출해내는 코드 전체입니다. 네, 그러면은 코드 꼼꼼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부터 차근차근 읽어 내려갈게요. 첫 번째 줄에 분석할 문자열 이 부분에다가 날짜에 대한 원본 데이터를, 원본 문자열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서버에서 돌릴 때는 카카오톡에서 날짜에 대한 문자 부분을 찾아서 저희 서버로 보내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서버를 돌릴 때는 이 data string이라는 변수 안에 카카오톡이 보내준 값이 바로 담기게 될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이 코드를 컴퓨터에서 직접 테스트해보고 싶으시다면은 분석할 문자열 여기에다가 23년 5월 3일과 같이 날짜에 대한 문자열을 적어주시고 실행시킬 때 맨 위에 import datetime을 넣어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불러와 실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랫부분이 이제 본격적으로 기능에 대한 코드인데요. 이 부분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data string이라는 변수 안에는 날짜를 나타내는 몇 가지 형태의 문자열이 담기게 될 거예요. 5월 3일, 23년 5월 3일 이렇게 여러 형태가 담기게 될 건데 이 사이사이에 공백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읽을 때는 이 공백이 있거나 말거나 잘 읽을 수 있는데 컴퓨터는 이와 다릅니다. 컴퓨터는 이를 정확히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일괄적으로 공백을 모두 지워버리는 그 코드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공백이 있으면은 지워버려라 라는 그런 부분의 코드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 5월 띄고 3일이라고 돼 있으면 5월 3일 이렇게 붙여서 나오게 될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아래 이 코드 부분이 실제로 문자열을 갖고 연, 월, 일로 나눠주는 그런 부분인데요. 이렇게 세 가지의 형태를 준비해 왔어요. 이 세 가지 형태는 카카오톡에서 원활하게 인식하는 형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형태를 차례대로 확인, 비교해 가면서 분석을 할 거예요.
일단은 이 형태, 뭔가 느낌 오시는 그런 느낌이 있죠? 이 y 같은 경우가 연도에 대한 거고요. m이 월, 그리고 d가 일에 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문자 y하고 대문자 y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이 소문자 y는 두 자리 연도, 그러니까 23년 같은 경우에 해당하고, 이 대문자 y는 네 자리 연도 형태, 2023, 2023년과 같은 형태가 여기에 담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 형태를 가지고 순서대로 분석을 시도를 해볼 거예요. 이 for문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for i in 이렇게 여러 요소가 함께 있는 형태가 있으면은 이 여러 요소가 있는 형태에서 하나씩 가져오는 거예요, 값을. 그래서 하나씩 가져와서 이 i라는 변수에 담아주시고, 그렇게 되면 i 안에 이 값이 담겨 있겠죠. 그 상태로 아래에 있는 코드를 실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실행에는 이게 i에 담겨서 실행이 될 거고, 두 번째는 이게 i에 담겨서 실행이 될 거고, 세 번째는 이게 i에 담겨서 실행이 될 겁니다. 네, 그럼 다음 이렇게 그 for문 안에 있는 실행되는 코드 부분 살펴볼게요. 그 아래에 있는 try except 이 부분은 잠깐만 한 단계, 이거 다음에 설명할게요. 그게 굉장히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이 다음 코드 같은 경우가 실질적으로 이 데이터 string을 이 형태로 분석해보는, 그 시도해보는 그런 코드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 string을 i의 형태로 분석을 시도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분석이 성공하면은 파이썬의 날짜, 시간, 데이터 형태로 이 date object라는 변수 안에 담기게 되고요. 분석에 실패하면은 오류가 발생됩니다. 네. 이 형태에 맞지 않으면은 오류가 발생하게 돼요. 예를 들어 여기 5월 3일이라고 됐는데 여기 연도 월 3, 아, 연도 월 1이 담겨야 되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이 오류가 발생하면은 살짝 난감하죠. 우리가 발생한 문제, 카카오톡 테스트 화면에 오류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try except 문을 쓰는 겁니다. 이 try except 문은 이 안에서 오류가 발생하면은 무조건 이 except 문으로 탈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류가 났습니다 라고 표시가 딱 안 되고 그냥 내가 의도한 오류야. 내가 날 수 있는 걸 알고 있는 오류니까 그냥 넘어가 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류가 발생하면은 이 except라는 구역으로 넘어가게 돼요. 네, except 문으로 넘어가서 실행될 코드는 continue라는 코드. 이 continue라는 코드는 이 for문이 저희가 하나씩 가져와서 반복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거를 반복해라 라는 뜻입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지금은 분석에 실패한 경우 오류가 발생해서 나와서 continue까지 가는 이 분석에 실패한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분석이 성공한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분석이 성공하면 이 다음 코드로 for i in 월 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코드 같은 경우에서는 연도가 있는 형태가 있고 없는 형태가 있잖아요. 이렇게 연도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이렇게 연도가 없는 채로 분석이 완료가 되면은 파이썬에서는 연도가 자동으로 1900년도로 처리가 돼요. 저희가 요일을 찾는 그런 코드를 작성을 할 건데 연도가 바뀌게 되면은 결과값에 큰 차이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도가 없는 값으로 처리가 완료가 됐다고 하면은 지금 분석된 1900년으로 돼 있는 이 데이터 값에 연도 값을 현재의 연도로 바꿔준다 라는 그런 코드입니다. 이해 잘 되시죠? 네, 그렇게 이 처리가 완료가 되면은 브레이크 문으로 가게 되고요. 이 브레이크 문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까지 왔다면은 정상적으로 분석이 완료가 되었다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분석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 반복문을 탈출해라, 나가라 라는 뜻입니다. 네, 브레이크 문을 만나게 되면은 아무리 더 반복할 게 남았어도 이 자리에서 바로 뛰쳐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뛰쳐나가는 게 맞이하고 있는 거 프린트 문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 프린트 문 같은 경우에서는 실제적으로 무슨 작업을 하든 코드가 아니고요. 그래서 지워도 되긴 돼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 프린트 문을 만나면은 이 데이터 오브젝트 안에 있는 값을 서버 컴퓨터에, 서버 화면에 띄워주는 그런 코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핵심 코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코드를 서버 전체 코드에 반영을 해줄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옆에 화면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쉽게 코드를 복사하실 수 있도록 영상 설명란에 제 GitHub라는 코드 저장 사이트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적절히 잘 활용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궁금증을 해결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코드로 실행시켜도 스킬 테스트에서는 통과가 될 거예요. 이것 때문에 스킬 테스트에서는 통과했는데 왜 실행 환경에서는 오류가 나지? 그러실 수도 있을 텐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직접 구버전의 데이터를 넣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챗봇이 동작할 때는 신버전의 데이터 형태로 전송되나 테스트를 여전히 구버전의 데이터 형태를 직접 넣어서 했기 때문에 실제 환경과 테스트 환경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네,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자면 10월 11일 요일과 같은 발화 패턴이 카카오톡 서버에서 10월 1일 일요일과 같이 인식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의 오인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요일 10월 11일과 같이 변경해주세요. 네, 질문은 언제나 환영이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